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 굿모닝 RT 안희묵 목사입니다. 그동안 평안하셨어요? 한 달 만에 여러분들과 함께 RT를 나누니까 너무 좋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손자를 얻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할아버지가 되니까 기분이 참 묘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할아버지가 되니까 예전에 제 할아버지, 할머니 생각이 나는 거예요. 우리 친할머님께서는 우리 침례교단의 최초의 여자 전도사님이셨는데 마지막 돌아가시기 전까지 수년을 우리 셋째 큰아버님 집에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자주 놀러갔습니다. 자주 놀러가서 할머니를 뵈면 할머님이 저를 보고 희묵아 일로 와봐. 그리고 저를 붙들고 그렇게 오랫동안 또 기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참 멋진 종이 돼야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가면 하나님 이 할머니 앞에서 응석도 부리고 놀아야 되는데 가면 할머니한테 <laughs> 기도받고 기도해 주시는 거 듣고 말씀 듣고 이랬어요. 사실 오늘 제가 이렇게 목회하고 또 살아가는 모든 건 하나님의 은혜지만 저는 조상 덕에 오늘의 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할머님 또 어머님, 아버님 저를 위해서 얼마나 많이 기도해 주셨는지 저는 조상 덕에 이렇게 목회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제가 목회를 하면서 많은 복을 받고 있는데요. 좋은 성도 만나고 건강한 교회 섬길 수 있는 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근데 이것도 조상 덕인 것 같아요. 제가 외가 쪽으로는 5대째고 제 아들, 제 손자, 손녀는 7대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할머니, 증조할아버지, 고조할아버지, 외고조할아버지 이 가문은 주의 종들을 섬기는 것을 그렇게 즐겨하셨습니다. 그래서 저 정안의 태성침례교라는 곳에서 처음 개척하고 세우고부터 시작해서 그 주의 종들을 얼마나 열심히 섬기고 또 사랑하고 받들었는지, 제가 그런 섬김의 열매, 우리 외가 쪽의 기도의 덕, 섬김의 덕을 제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녀 또 여러분 자손의 자녀들이 여러분의 기도 덕을 볼 수 있도록, 여러분의 섬김의 덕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잘 신앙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덕을 본 사람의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에 롯은 아브라함의 덕을 보고 멸망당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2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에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 내보내셨더라. 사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때에 롯과 그의 가족들도 다 멸망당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롯을 건져내셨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롯은 아브라함 덕을 본 것입니다. 아브라함 때문에 구원받은 것입니다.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고향 본토 친척 아비를 떠나올 때에 이 롯은 아브라함과 계속 함께했고 늘 아브라함의 덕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복 주실 때에 롯도 복을 주셔서 이 롯의 가정도 많은 물질적인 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종들끼리 너무 많은 양과 또 짐승의 떼를 키우면서 그 아브라함의 종과 롯의 종들이 서로 다툴 때에 아브라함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었잖아요. 그때 그 선택권을 주었을 때 롯이 이 소돔과 고모라 지역을 선택해서 그곳에 살게 되는데 그 소돔과 고모라가 얼마나 범죄하고 죄악이 가득했는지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게 됩니다. 그런데 롯은 아브라함 덕에 구출되잖아요. 저는 우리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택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덕 때문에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 덕분에 구출되었던 롯, 아브라함의 덕을 보지 못한 사람이 하나가 있죠. 롯의 처입니다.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그랬는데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뒤를 돌아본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 덕을 보고 구원받아야 될 그 가정이 세상의 미련을 두고 재산의 미련을 두고 그 향락과 그 문화생활을 즐겼던 소돔과 고모라의 미련을 두고 돌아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덕을 보지 못하고 그만 소금 기둥이 되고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실 우리도 하나님 덕분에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덕을 계속 우리가 누리며 받아야 되는데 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는가? 하나님의 덕으로 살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대신에 이전의 삶, 세상의 삶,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을 더 바라보고 뒤를 돌아보기 때문에 하나님 덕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꿈의교회 성도들이 이 세상 사람들 덕은 못 본다 할지라도 하나님 덕을 계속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뒤를 돌아보지 말아야 됩니다. 성경에 이렇게 말했잖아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하나님의 덕을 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십니다. 여러분, 절대 세상에 미련 갖지 마세요. 너무 세상에 집착하지 마시고 우리에게 덕을 베푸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께 집중하세요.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하면서도 세상과 양다리를 걸칩니다. 여러분, 양다리 걸치는 거 별로 좋지 않아요. 세상에 그 누구의 덕을 여러분 보기를 원하십니까? 우리는 사람들의 덕을 볼 수도 없고 봐야 별게 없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리시는 하나님의 덕을 봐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는 여러분들이 롯의 처처럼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마시고 하나님만 바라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저는 개인적으로 그동안 이런 생각을 했어요. 나는 하나님의 덕을 보고 사람들은 내 덕을 보게 만들자. 물론 가끔 사람 덕도 보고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덕을 받으면, 하나님의 덕을 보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또 역사하시기도 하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덕을 보고 여러분 가정, 여러분 자녀, 여러분 직장 동료, 여러분 친구들, 여러분 이웃들은 여러분의 덕을 좀 보도록 그런 멋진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의 덕을 보고 구원을 받은 롯처럼 저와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우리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덕을 보고 하나님의 덕을 보도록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멋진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덕만 보며 삽시다. 사람들을 우리 덕 보도록 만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한 주를 시작하면서 사람들의 덕을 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덕을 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덕을 보고 사람들이 우리 덕 볼 수 있도록 우리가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롯의 처처럼 하나님의 덕을 보면서도 절대 뒤를 돌아보는 어리석은 인생 살지 말게 하시고 오직 주만 바라보고 주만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우리 2절로 찬양합니다. 주님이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